아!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 쉐어님을 저의 수제자, 어, 심장까지 찾아줘가지고 키워놨더니 지금 피브이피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심장을 구해준 이후로 어떤 하이브리드 인간으로 또 진화를 했는지 전혀 모르는데 갑자기 뭔가 자신감이 상승된 듯한 그 목소리를 보이면서 브링님 저랑 피브이피 한번 뜨시죠? 감히 나에게 도전장을. 제가 또 여기서 발리면은 이게 또 박제를 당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저는 무조건 쉐어님을 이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체인소맨이긴 한데 저에게 또 이 악마의 심장이 또 하나 더 있지 않겠습니까? 이 남은 악마의 심장을 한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걸리든지 간에 그걸 최대한 연습을 해가지고 쉐어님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어요. 가시죠. 솔직히 말해서 밤걸이 나와도 피브이피에 자신 있고 체인소맨이 나와도 나름 자신 있거든요. 왜냐면 이미 두 개는 제가 익숙하기 때문에. 하지만 사무라이 소드가 또 피브이피에 또 상당히 좋다는 예, 그런 제보를 들었기 때문에 사실 뭐가 나와도 전 자신 있습니다. 이왕이면 근데 사무라이 소드도 한번 걸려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럼 세 가지 다 골고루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간호수님, 악마의 심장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수술해 주시죠. 또 땀 뻘뻘 흘리면서 헤, 헤. <laughs> 자, 어떻게 될까요? 사무라이 소드가 개인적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응원 댓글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밤걸? <laughs> 이건 밤걸의 저주야. 아니 어떻게 지금 하이브리드 수술 네 번을 했는데 밤걸이 세 번이 걸리냐? 괜찮습니다. 어, 오히려 이거는 쉐어님이 제가 밤걸로 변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수 있어요. 그 전에 제가 체인소맨이었잖아. 아마 피브이피를 준비할 때 체인소맨에 대한 해법을 분명히 지금 에, 준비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갑자기 밤걸이다? 띠용 하면서 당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피브이피이기 때문에 약간 콤보 같은 게 돼야 돼. 어, 콤보를 어떻게 하냐면 쉐어님 딱 만나잖아? 패링을 딱 해줍니다. 패링. 기본 평타가 빵, 빵, 빵 세기 때문에. 근데 잠깐 생각해보면 빵, 빵, 빵 때릴 때 왠지 패링 해버릴 것 같단 말이지. 망했나? 하지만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워낙 좋아서. 오, 뭐야 뭐야, 사무라이 소드맨? 어, 일로 오세요. 나 갑니다. 펑 터지고요. 뭐야, 어, 달라붙었어. 사무라이 소드. 투, 쓰리! 하하! 일단 길에 서서 만난 사무라이 소드는 좀 스름스름하게 깨긴 깼는데, 아, 잠깐 뭐야, 근처에 심장 있었다. 사백삼십구 미터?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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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지금 저쪽에서 사백삼십 미터였잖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서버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 누가 먹어도 빨리 먹을 수 있거든요. 심장 위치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 팔백사십육? 이거 반대로 왔다. 어, 정반대로 왔어요. 그럼 이쪽에 안 해봤던 사무라이 소드 걸리면 딱 좋은데. 자, 일 분 지나면 여기 알람이 한번 뜨겠죠. 근데 요쪽엔 아예 없는 것 같거든? 백오십오? 이거 진짜 근처다. 요 근처 어디 있거든요? 어, 이런 나무까지 걸렸을 리는 없잖아. 백오십오면 진짜 코앞인데? 어? 하하하하, 또 발견! 아니 이제 악마의 심장 찾는 데는 도가 텄어요. 아주 그냥 바로 이어서 이제 찾아버립니다. 예, 지금 방걸도 좋긴 한데 그래도 우연히 또 이렇게 악마의 심장을 챙기게 된 이상 한 번 또 돌려봐야 되겠죠? 자, 그럼 돈 좀 모아가지고 또 초기화해서 한번 심장을 이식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 댓글에 보면은 심장 어떻게 구하는지 좀 같이 좀 구해달라, 꿀팁 좀 달라 이런 분들이 계신데, 제가 지금 한 여섯 일곱 개 심장을 구해본 결과 심장은 그냥 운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꿀팁 같은 거 없습니다. 아무튼 저는 수술하러 갑니다. 총 네 번 중에 밤걸이 세 번 나왔고 체인소맨이 한 번 나왔습니다. 설마 요번에도 또 밤걸이 나오면 진짜 억까다. 만약에 진짜 밤걸이 나오잖아요? 그럼 저 기쁜 마음으로 그냥 밤걸로 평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저 불쌍하다면 구독 버튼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됐습니다. 바로 갈게요. 쓰리, 투, 원. 만약에 진짜 밤걸이 나오잖아요? 그럼 저 기쁜 마음으로 그냥 밤걸로 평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운명으로 받아들여야 돼. 이거 운명이야! 밤걸로 쉐어님 박살내겠습니다. 피브이피 사람들 있나 지금? 오, 사람들 제법 많다. 여기서 연습을 좀 해보면 되겠다. 자, 어? 지금 잠깐만, 캐릭터 이름이 누비인데? 이 플레이어인지 에이아이인지 모르겠네요. 사람이야 뭐야? 저기요? 님? 어? 반응을 하는데? 싹 피해주고요. 오! 사무라이 소드였어? 어, 사무라이 소드 검기. 오, 이거 멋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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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링. 패링. 오, 야, 사무라이 소드 왜 이렇게 세냐? 하지만 나도 데미지가 세다 이 말씀. Parrying, parrying, parrying. 와, 수류탄. 졌어요. 또 연습이다. 가볼게요. 샥! 어, 새로운 사람 만났어. 패링. 아, 자, 또 가봅니다. 어떻게 잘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손을 못 쓸 수가 없는데? 다시 가보자. 어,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아, 여기서 못 이기면 쉐어님한테도 못 이기는 거야. 물론 이분이 엄청 잘해 보이긴 하는데. What? 아! 보내버리고. 패링! 패링! 오케이, 패링! 콩 패링 했다. Two, three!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낫죠? 오케이, 연속기가 먹혔다. Z skill? 아, 이게 안 통한다 이 말이지. 사무라이 소드로 바꿨죠? 하지만 피가 찼을 거란 말이죠. 의미 없습니다. One, two, parrying. 아, 이거 패링 파악된대. 패링 안 되냐? 그러면 나 이거 R로 날려버려. 수류탄. 아까랑 똑같은 상대인데 제가 지금 좀 달라졌거든요. 아마 놀랐을 겁니다. 수류탄. 후잇. 오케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콩 쓴다. 콩 소용없죠? 날려버리기. 수류탄 연계가 돼야 돼. 수류탄 연계가. 오케이, 이겼다. 와, 이제 패턴 파악이 됐습니다. 여기 랭커분 있나요? <gasps> 야, 랭커인가봐. 와, 왠지 겁나 잘하더라. 저 겜브링이라고 하는데 혹시 가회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진.
찐? <laughs> 케알리 몇이에요? 긴 말 하지 마세요.
십이입니다.
아, 랭커 십이 분이 계시구나.
지금 악마가 체인소맨이시죠?
체인소맨이었는데 악마의 심장 다시 돌렸더니 밤걸 나왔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케이알님. 제가 주력이 밤걸인데 피브이피 할 때 꿀팁 좀 주세요.
처음은 인간 상태로 싸워야 해요.
아, 역시 이건 제가 또 예상했던 거죠. 변신하면서 피가 좀 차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무조건 인간 상태.
은근 많이 모르시는 게 핑크색 지스킬, 스프린트 버스트가 정말 사기예요.
어, 지스킬 있다.
보자.
타겟한테 대쉬입니다. 거리도 길어요.
오, 완전 필수 스킬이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꿀팁 하나, 하나 정도만 더 알려주실 거 없나요?
패링킥 올리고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연습하기 몇 대 때려주세요. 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니요, 왜 한 대를 못 맞...
저 지금 가야 돼서.
아, 가야 된다고요? 고마웠어요. 예, 알려주신 거 잘 써먹어 볼게요. 예, 빠브 케이알님의 꿀팁이 이게 패링 쪽에 G스킬 올리면은 순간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대시, 한마디로 밤걸 같은 건 한 대, 두 대 때렸다가 순간적으로 가까워지면서 때려버리면 이게 상당히 꿀이득이거든요. 바로 능력 초기화합니다. 아, 케이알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역시 랭커답게 딱 꿀팁이 있네요. 초기화시키고, 와, 이거 육십팔 로벅스나 들어, 씨. 악마 쪽 일단 무조건 다 찍어준다 그랬거든요. 좋았어. 악마 쪽 다 찍어줬고, 패링 쪽은 신경을 안 썼는데 이것도 은근 중요하네요 진짜. 그 다음에 요거 G스킬 활성화. 어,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 올려줍니다. 올려주고요. 그리고 데미지 감소도 올려줘야 되고요. G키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laughs> 뭐 대시 안 되는데? 상대를 지정해야 되나? 우와! 야, 이거 또 실전에서 한번 써먹어봐야지. 자, 갑니다. 와, 이거 또 실전에서 잘 써봐야 돼. 시작입니다. 일단 사람 상태로 좀 해주라 그랬고, 잠깐만, 고스트 핸드 못, 못 켜. 브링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 잠깐만, 야, 지금 대답하려 그러잖아요. 저기요. 아니, 브링님이라 그래서 나, 아이, 봐주면 안 되겠다. 아니, 브링님이라 그래가지고 대답하고 있는데 때리면 어떡해요. 날려버리게. 그러게 브링님 맞다고요. 수류탄. 오케이. 하지만 근접해서 알키 먹을 수 있고요. 돌아서 어, 티키 잘못 눌렀어. 가라, 고스트 핸드. 하나, 둘, 가버렸! 오케이. 그새 변신. 나는 굴러주시고, 구르고 알키. 하! One, two. 어, 자꾸 피하시네. 근접! 와, 근접이 된다. 방금 봤죠? 이거라고요, 근접이. 확 가까워지네. 하! 와, 이게 땡겨집니다. 확실히 뭔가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거 방거리 또 피브이피에서 나쁘지 않다고 하니까 그 고수분에게 얻은 꿀팁을 이용해서 쉐어님 박살내도록 할게요. 청출어람 스승을 넘는 제자는 없다. 여러분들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